그러니까 매장이 더러운 손님들만 온다고 우리는. 나는 내가 더러운 게 부자지간이 더러운 게, 어? 성질 더러운 손님들만 와 내한테는.
아니 그러니까 좀 털어주면서 해달래요. 너무 따갑대요.
어? 그 내 스타일이요.
그래 손님 그래서
나는 커트가 형태에 집중하지 머리카락 틀어지는 건 집중을 안 해. 나는 솔직히 머리 형태를 중요하지. 그게 빠지다 보면 머리카락 어디 묻은지도 몰라.
아니 그럼 알겠어요. 그럼 왜 여기 잔털은 안 밀어주시는 거예요?
잔털이 중요하지.
<laughs> 왜 안 해주시냐고요?
아니 잔털 진짜 중요하다. 그거 예술적으로 이렇게 다가설 때 잔털이 있어야 돼 사실. 무슨 야, 여자도 잔털 미냐? 남자들은 잔털, 남자도 솔직히 잔털은 그렇게 필요 없어.
아니 근데 왜 남자분들도 안 밀어주시고 여자분들 짧은 머리인데 왜 안 해주시고?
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놔두는 게 좋아. 그 잘라진 느낌 뭐가 좋냐?
그게 싫으시대요.
그 이발소지.
그게.
이발소 가서 잘라달라 하면 되지.
<laughs>
미용실은 그렇게 선 만드는 걸 별로 좋아하면 안 돼. 안 그래, 아들?
에? 아니 그래서 매장이 더러운 이유가 뭔데요?
어.
그게?
우리 부자지간이 더러운 게 치우지도 않고, 어?
음.
나는 잘 치워, 솔직히. 머리카락 같은 건 머리 몸에 떨어지잖아. 아, 솔직히 손님 불편하겠지. 하지만 나는 예술가로서 머리에 집중하다 보니, 형태에 집중하다 보니 머리카락 떨어지는 걸 내가 못 느껴. 그래서 내가 이게 손님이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서 내가 그냥 패스하는데, 그래서 내 손님은 고로 인내심이 강한 손님들이 오는 거지. 그 대신 결과가 되게 멋있잖아. 되게 남들하고는 다르지. 안 그래?
그러니까 그 머리를 그딴 식으로 잘라놓냐?
음. 그러니까 아무도 못 따라해.
잠깐만, 잠깐만.
내 커트는 아무도 못 따라해.